나이스.
지렸다.
멋있던데.
예, 그 원래 있었는데 예, 팔아가지고.
카구팔 나오면 알려.
나 커스터마이즈 정장 좀 살까?
저 그로자 골드를 뽑았는데 한 번도 못 써봤어요. 안 나와가지고.
보라색 정장 사는 데만 7만원 써가지고.
아,
3번님 있는 쪽에 한 명 떨어졌어요.
저 있는데요? 아, 저 있는데 없어요. 건너편으로 갔어요.
어?
뛰어?
와, 씨. 아, 길 막혔어.
뭐가 어떻게 된 것이요? 아, 난 조끼도 없다고.
일주일 다 있어요, 애들.
네네. 아니, 이런.
아, 우지라니, 씨발. 한 명 기절하, 한 명 개피.
아.
아, 우지 쓸걸, 씨발.
4번님 거기 확실해주세요. 옆집에 하나 있거든. 어, 뭐야?
아, 나 미치겠네.
어떻게 된 거예요?
원래 살릴 수 있거든요?
잠시만요. 나오지 마요.
아, 여긴.
옆집에 두 명 있거든요.
내 집 들어왔다. 앞에. 바로 앞에.
아, 딴 데서 쏜다.
나이스.
지렸다.
잘하신다.
님 어디 있어요?
여기 안에 1층.
아, 혼자 4명 다 까불이.
아, 어이없게 죽었어.
아, 그건 인정. 진짜 온 사방에서 애들이 다 둘러싸가지고. 님 누구 왔어요?
세상에.
저 2층으로 올라갈게요.
네, 저도.
점 집 방어해요. 우리 두 명이라서 정면으로 못 싸워요. 지금 제 집, 그 집 안에 있어요?
아, 안에 있구나. 폭 갈게요. 한 명인 것 같아요. 이렇게 하나 기절. 확킬 안 됐다. 한 명 더 있어요. 누가 수류탄 던졌어요.
아유.
나이스.
내 앞에 한 명 더.
딸피, 딸피. AK 2대. 나이스. 끝, 끝. 포치키 클리어. 아, 깔끔하다. 아, 1뚝밖에 없어가지고 지금. 저 앞에 사람 있어요. 차 소리 들리죠?
150.
차 소리 말고 저기 팔각정에 사람 있거든요. 일로 온다. 잠시만, 제 앞에 섰어요. 아, 잠만. 원하는 그림이 아닌데 이거는. 바로 앞집에 있어요.
그냥 쏘는 거예요?
네.
집안에.
님 수류탄 수류탄. 나이스 잡았어. 뭐야, 둘 다 죽었네? 님, 제가 개꿀자리 알려드림. 일로 와봐요. 님 거기 이뚝 없죠?
네. 저도 새거 아니라.
일단 여기 올라와서 여기 그래서 빨래대 밟고 지붕 가서 저기 논밭에 계속 사람 뛰어다니는데 조져야 되나? 엎드렸네 미친놈이. 이게 안 맞아? 아, 식생 진짜 엄폐물도 없이 저거 겁대가리 상실했나? 식생. 아,
없어요.
일단 일로 와요. 잠시만. 이거 밟고 여기 개꿀자리.
아,
뻔했네. 이거 간다 얘들아.
네네.
차고에 다시아 있네. 저거 타요. 엄폐물이 많이 필요할 것 같아서. 근데 자리 잡죠. 여기. 이 위에 레토나 한 대 지나갔어요.
오른쪽.
네. 개 두드려 맞고 있네. 어, 뒤에 버기가 로드킬 할리. 근데 진짜 잘한다. 혼자 저 정도 살아남네. 애답인 것 같은데요? 안 돼.
어디에요?
저기 다시아 있는 데 있잖아요. 뭐야, 두 대 맞았는데. 아, 삼조끼. 오케이, 킬. 와, 하나 기절. 나이스. 아, 나 올라왔다. 뒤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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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 수류탄. 아, 조졌다. 아, 수류탄 진짜 양각이에요. 아, 이걸 뒤지네. 근데 언덕 위에도 한 마리 있어요.
저기 돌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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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돌에. 아, 큰일 났다. 두 명, 두 명. 아, 까비.
아, 나 씨. 두 명이었네. 아, 못 녹였네.
하하.
아.